안녕하십니까.
스톱워치
삼이공육 박상현 최현쌤 수행입니다.
스위치 쓰리를 누르면 스톱워치가 동작합니다.
이 얘는요,
스위치 쓰리를 눌러봅니다.
스톱워치 및 쿠킹 타이머고요. 시스템은 기본적으로
네, 이렇게 일 초씩
그냥 여기서 누르면은 스톱워치 모드, 그리고 스위치 원이나 투 누르면은 쿠킹 타이머 모드로 바뀝니다.
구십구 분,
일단 스톱워치 모드부터 설명드리자면은 이 스위치 쓰리를 누르면 이게 스, 스타트랑 스톱 버튼이거든요.
그리고 정지가 됩니다.
이걸 누르면은 초가 돌아가죠.
일부터 이거 동시에 눌러서 리셋시킬 수 있습니다.
일 초, 이 초, 삼 초.
스톱워치 기능이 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런 기능이고요.
스위치 원을 누르면
다시 누르면 정지. 그리고 스위치 원이랑 투를 같이 누르면 초기화입니다.
타이머 일 분씩 올라갑니다. 타이머 일 분씩 올라갑니다. 한 구십구 분까지 올라가죠.
그리고 이번엔 쿠킹 타이머 모드. 이 스위치 원을 눌러서 분값을 세팅할 수 있고요. 길게 누르면 따다다다닥 올라가고요.
잘 보이진 않지만 구십구 분까지 올라가요.
이 투 누르면은 초값 세팅입니다. 길게 누르면 따다다닥 올라가고요.
그리고 초는 육십 초까지 올라갑니다.
그리고
스위치 투를 누르면 초가 올라갑니다.
시간을 설정하고 스타트를 누르면은 시간이 줄어들겠죠. 다 줄어들면은 이제 깜빡깜빡 삐비비빅 하면서 알려줍니다. 시간 다 끝났다고. 그리고 다시 스타트 스톱 버튼을 누르면은 원래 세팅했던 값이 뜨고 멈춥니다.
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위치 원과 스위치 투를 눌러서 리셋 시킬 수도 있습니다.
그리고 다시 두 개 누르면 초기화.
그리고 스톱워치, 아니, 타이머.
감사합니다.